지금은 수연, 진아와 함께 쇼핑을 갑니다. 야호. 야호.
밤에는, 밤에는 무조건 맥주와 과자를 먹어요.
잠시만요.
그게 제 몸매 비결이죠.
두 개를 샀는데 이게 원래 한국에서 사면은 한 개당 직구하면 막 이십오만 원 이런데 여기서 지금 두 켤레 이십구만 원 정도에 사서 너무 만족하고 행복합니다. 행복해. 어반 아웃핏에서는 아무것도 살 게 없었어요. 작업복 입었는데 맘마미아 같아가지고. <laughs> 여기는 차이나타운이야.
아, yeah, yeah.
Here? <laughs> 야, 여기래. <laughs> 야, 우리였으면 그냥 지나쳤다고. 이거 못 봤다고.
Uh, yeah, yeah, yeah. Yeah, yeah. Do you know what she said? She said four, four girls.
Four girls? 너무 많아. 뭘 먹어야 되지? 뭘 먹어야 잘 먹었다는 소문이 날까?
이거 우리 종류별로 다 시켜야 될 것 같은데?
어, 어, 어! Garlic fried chicken.
You tell me.
How did you remember? 너무 맛있어서 우리 두 개씩 더 시켰어.
아, 어, 맛있겠다.
그치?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.
Plum Valley 진짜 맛있어요. 여기 진짜 짱짱맨.
맞아.
Um,
해리포터,
I think it's a museum or museum.
윙가르디움 레비오사.
You are the one making the schedule, not me. Okay.
Yeah, I but I know, but I was.
Uh, anyway, you car, no car.
알았어, 알았어.
Enough, enough, enough.
돈, 돈, 돈. 한숨 쉬는데, 한숨, 한숨 소리 들리는데. 아, 코디 더 늙으면 안 되는데. 돈도 못 쓰고. 아니, 코디, 코디가 너 동전 주는 거 지금.
I need Rubik. I need friend who can play Rubik Cube with me.